한창 또래 친구들과 어울릴 나이에도 정민 씨는 늘 동생을 먼저 챙겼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누나 왜 이렇게 안 먹어? 드세요 좀. 삐쩍 말라가지고.
어느새 24, 이제는 듬직한 청년이 된 막내가 누나를 챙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댈 수 있는 남동생이 있고 기댈 수 있는 오빠가 있는데도
언니 혼자서.
못하는 거야.
혼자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다 하려고 하니까 징징대고 싶은데 이제 그것도 못하는 거지. 아, 뭔가 내가 여기서 포기하고 무너지면 안 된다는 그 압박관념이 나 어떨 때 힘들게 하는 거야.
그렇겠지.
저는 매일 애쓰고 있지만 버텨야 합니다. 뭐 일단 미래의 내 자신을 위해서 버텨야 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버텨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옆에서 정수 형이 난 너무 잘 챙겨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딱 섞이는?
맞아.
둘이 성격 똑같았다고 생각해봐.
맞아. 우리 엄마 아버지도 정민이 만나고 내보다 정민이 더 좋아해.
믿고. <laughs> 그냥 안 다쳤으면 좋겠는 건 당연히 있죠. 누나한테 너무 맞는 직업이라 생각하고 누나한테 가는 강아지들도 복을 받았고 누나도 그 강아지들 오면서 선물을 또 받는 거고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Adiós, te amo.
아유 땀배.
사랑한대요.
사랑하는 사람들의 응원 속에서 정민 씨는 또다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며칠 후
안녕하세요. 또다.
처음 만나는 친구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출장 목욕을 의뢰하기까지 보호자의 고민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입질은 어느 정도 있어요? 이쪽 뒤쪽 건드리면?
네.
견주님한테 조금 있으면 저희한테 많이 있는 건가요?
네네.
<laughs> 그러면은 만약에 상황을 대비해서 입마개를 네.
네네네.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처음부터 입마개를 막 채우진 않아요.
네네.
왜냐면은 당연히 입마개를 채우는 거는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중요하지만 얘한테는 또 와, 뭔데 나 만나자마자 이걸 채우지? 안 좋습니다.
예, 그럴 수도 있으니까. 집에서 시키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얘가.
가자, 알았다. 도담아, 오늘 너가 여기서 케어를 받을 건데.
시작부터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도담아, 물 마실래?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 녀석.
일로 와.
살짝 기운이 왔는데 지금.
맞지? 도담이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엎드려 보자고, 이렇게. 일로 와봐.
입질을 시도하는 도담이.
제가 이렇게 들어갈 때도 여기가 소름이 돋아요. 그러니까 항상 얘는 나 물 수도 있다, 물 수도 있다. 그래서 그거를 항상 피할 준비, 막을 준비 이런 거를 항상 긴장을 하고 일합니다.
기어이 우려했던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급기야 탈출 시도까지.
안 물어도.
무사히 목욕시킬 수 있을까요?